경찰관은 때때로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 치명적인 위험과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경관들이 예고 없는 기습 공격을 당했던 실제 상황들을 생생하게 보여드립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찰나 아무런 경고도 없이 닥쳐오는 위협의 순간들, 평범했던 교통 단속 현장이 순식간에 통제불능의 위험한 상황으로 돌변하기도 합니다. 공무를 수행하던 그들은 불과 0.1초 만에 말 그대로 생과 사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생각할 겨를조차 없는 순간 오직 본능적인 반사신경만이 그들의 목숨을 지킬 유일한 방패입니다. 이 모든 긴박하고 숨막히는 과정이 바디캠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과연 그들은 냉정함과 훈련된 기술로 닥쳐온 위기를 무사히 모면할 수 있었을까요? 이어지는 장면들은 여러분에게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그들이 어떻게 위기를 극복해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사건은 2023년 8월 5일 늦은 밤 미국 뉴욕의 루즈벨트 아일랜드 아파트 단지에서 발생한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가정폭력 신고가 접수되자 뉴욕 경찰 즉시 6명의 경관을 급파했는데 현장은 이미 폭풍전야였습니다. 아파트 로비에는 신고자인 용의자의 부친과 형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들은 가족인 용의자가 심각한 심리적 공황 상태에 빠져 칼을 들고 위협 중이라며 다급해했습니다. 경관들은 용의자가 숨어있는 층으로 이동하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탔고 혹시 모를 위급 상황에서 지원 병력이 1초라도 빨리 진입할 수 있도록 잡지로 현관문을 고정해두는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하지만 설마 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모두가 현관문 쪽을 주시하던 찰나 용의자가 집안이 아닌 바로 옆 2호기 엘리베이터에서 칼을 든 채 튀어나와 문을 막고 있던 경관을 기습했습니다.
Try here, maybe.
정말 천만다행으로 기습당한 경관은 본능적인 방어 기제로 왼팔을 들어올려 얼굴로 향하던 칼날을 간발의 차로 막아냈습니다. 광분한 용의자는 멈추지 않고 즉시 타겟을 바꿔 엘리베이터 안의 여성 경관에게 돌진했으나 옆에 있던 두 남성 경관이 반사적으로 실탄을 발사해 제지했습니다.
Drop it! Central, shots fired, shots fired!
엘리베이터 내부 CCTV를 보면 소름이 돋는데 동료와 웃으며 대화하던 여성 경관이 불과 1초 뒤에 날카로운 흉기를 든 괴한과 마주하는 그야말로 천국과 지옥이 교차하는 순간이 찍혀 있습니다.
Oh, I thought you said you're sweating.
Funny enough, the NYPD doesn't have sweat.
첫 칼부림이 빗나가자마자 용의자는 여성 경관을 향해 몸을 돌렸고 그녀는 본능적으로 테이저건을 뽑아들었지만 거리가 너무 가깝습니다. 이때 법적으로도 명백하고 현존하는 위협 상황이었기에 동료들은 주저없이 총기를 사용해 코앞까지 닥친 위험을 제압했습니다.
Four boy shots fired. Four boy shots fired.
범인은 21세의 벤 칠튼으로 밝혀졌으며 경관들이 쏜 총 14발의 총탄에 맞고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결국 사망했습니다. 냉정하게 분석하자면 밀폐된 엘리베이터라는 공간적 특성상 경관들이 사각지대를 완벽히 통제하지 못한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련된 경관들의 동물적인 반사신경 덕분에 아군 사망자 없이 상황이 종료되었고 발포한 두 경관은 현재 정상 복귀했습니다. 다음은 26세 마커스가 흰색 차량을 몰다 콜로라도주 더글러스 카운티 경찰에게 정지 명령을 받은 사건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교통위반 단속인 줄 알았으나 상황은 순식간에 법 집행관의 악몽으로 돌변했습니다.
I'll come around. What is that?
경관이 차에 다가가는 순간 마커스는 예고도 없이 문을 박차고 나오며 소총을 경관에게 겨눴습니다. 불의의 일격을 당한 경관은 뒷걸음질 치다 미끄러져 넘어졌지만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침착하게 권총을 뽑아 대응 사격을 가했습니다. 마커스의 행동을 보면 마치 작정하고 전투 모드로 돌진한 것이 분명해 보이는데 이는 경관 입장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에 충분한 살기였습니다. 넘어졌던 경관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용의자를 계속 조준하며 지원 병력이 도착할 때까지 현장을 통제했습니다.
K-15 shots fired! K-15 shots fired! K-15 shots fired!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Don't move!
바디캠에 녹음된 경관의 목소리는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로 인해 심하게 떨리고 있었는데 다행히 그는 기적적으로 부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I'm okay. Start medical for a subject with a bleeding arm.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여기서 정말 황당한 포인트는 방금 전까지 경찰을 죽이려던 마커스가 제압되자마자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라고 소리쳤다는 점인데 결국 그는 쇠고랑을 차게 됩니다. 특수공무집행방해 및 살인 미수급의 중범죄를 저지른 마커스는 사건 발생 딱 1년 만에 징역 16년이라는 한국 법감정으로는 다소 부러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건은 2023년 6월 19일 오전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 벌어진 영화 같은 추격전입니다. 단순 검문 중 경관이 기습을 당하자 사격 실력이 국가대표급인 동료 경관이 끝까지 추격해 먼 거리에서 용의자를 저격해버린 사건입니다. 순찰 경관 떼은 난폭 운전을 하던 회색 세단을 발견하고 정차시킨 뒤 통상적인 절차대로 다가갔습니다.
Ah! 517 999 998. Oh God, shots fired.
하지만 최 경관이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 운전자는 창문 너머로 총을 난사했고 몇 발을 쏘고는 곧바로 엑셀을 밟아 도주해버렸습니다.
517, I'm hit. He went southbound 21st Avenue.
총상을 입은 켈은 고통 속에서도 무전을 통해 도주 경로를 알렸고 떨어진 총을 주워 챙긴 뒤 자신의 차로 돌아가 지혈대 가로를 찾는 프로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침 비번이라 쉬고 있던 다른 경찰관이 무전을 듣고 현장으로 차를 돌려 피를 흘리는 빕을 돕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You hit? Where you hit?
Yeah, my leg, my left leg, my left leg, my left leg.
Where's your?
517. It's gonna be a Hispanic male.
Yeah.
White shirt, black baseball cap. Look, early to mid-20s.
든든한 동료 덕분에 원은 심리적 안정을 찾았지만 허벅지 관통상이 심각했기에 동료는 그가 의식을 잃지 않도록 계속 말을 걸며 골든타임을 지키려 애썼습니다.
You got your body camera on?
In the vehicle.
You okay? You okay? Stay with me. Stay with me. Stay with me. Come on. Come on. Come on. Stay with me. Stay with me. Damn it. Stay with me. Stay with me. You're all right. I got you.
출혈량이 급격히 늘어나자 동료는 다급하게 상황실에 연락해 구급차를 재촉했고 상황은 촌각을 다투게 되었습니다.
Adam 130. Gunshot to the left leg. He's in and out of consciousness. Roll me fire ASAP, please.
한편 피닉스 경찰은 헬기까지 띄워 대대적인 추격전을 벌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주택가에 숨어든 용의 차량을 찾아냈습니다. 경찰이 투항을 명령했음에도 범인은 이를 비웃듯 순찰차를 향해 발포한 뒤 다시 광란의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뒤따르던 경관들은 즉시 차에서 내려 대응 사격을 시작했고 이 긴박한 상황은 바디캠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Get out of the car!
용의자가 속도를 높여 도망치려던 찰나 정면에서 길을 막고 있던 경관이가 주저없이 방아쇠를 당겨 강제로 차를 멈춰 세웠습니다. 용의자의 반격탄이 경관의 머리를 스치고 지나가는 아찔한 순간이었지만 결국 용의자 차량은 통제력을 잃고 벽에 충돌하며 멈췄고 특공대 스와트급 장비로 무장한 경찰들이 접근했을 때 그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사망자는 29세의 보르하로 어린 시절부터 범죄에 발을 들여 갱단 활동까지 했던 상습 범죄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추격전 당시 경관 1은 7발을 발사해 무려 4발을 명중시켰는데 움직이는 표적을 상대로 이 정도 명중률을 보인 건 정말 놀라운 사격 실력입니다. 초기에 총상을 입었던 총경관은 다행히 수술을 잘 마치고 몇 달간의 재활 끝에 현장으로 복귀했습니다. 사건 몇 달 후 검찰은 경찰의 발포가 정당방위 요건을 완벽히 충족한다고 판단해 기소 없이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비슷한 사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도 여러분이 좋아하실 거예요. 클릭해서 바로 이어서 시청해주세요.